부두의 결투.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돼서 사양할게요. 저기, 혹시 저한테 대전을 신청하러 오신 게 아닌가요? 아, 이런, 제가 괜히 넘겨짚었습니다. 아니야. 흑아단이 이곳 늑대우리 부두에 개인훈련장을 개방했거든요. 그곳에선 모험가끼리 실전훈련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대전 신청인가 싶어 당황했어요. 저는 용기가 나질 않아 아직 개인훈련장에 발을 못 들이밀고 있어서 말이죠. 개인훈련장에서 벌어지는 대인훈련에 관심이 있으시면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시는 게 어떨까요? 저기 있는 흑아단 훈련교관이 설명해 줄 거예요. 다른 모험가와 함께 대인전 훈련에 관심이 있다고? 그야 물론 환영이지. 개인 훈련장은 모두에게 열려있으니까 말이야. 지금 바로 대인 훈련을 하고 싶다면 다시 내게 말 걸어줘. 훈련 절차와 규칙을 상세하게 알려주지. 네.